나름대로 재밌는 스튜디오가 되는 겁니다. 아이들이 와서 뛰어놀고 여기 언덕에서 쉬었다 가고 대화도 하고 자전거 공동토파 만드는 게
이현욱님을 일지
반갑습니다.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. 오늘도 재밌는 전세계 공공디자인 이야기. 가성비 좋은 공공디자인이 필요하다. 대한민국도 필요하다. 그리고 유니크해야 된다. 너무 똑같아요. 강남역에 뭐 그것도 공공디자인입니다. 저 파라솔 건널목이 생겼죠? 전국이 따라하죠. 이건 뭐 재미가 없습니다. 요 같은 경우는 공원에 일반적인 공원이 있어요. 공원이 심심하니까 나름대로 이벤트 장치가 좀 필요합니다. 와서 뭐 그늘도 지고 뭐 재밌는 공간을 만들 수 있잖아요. 그걸 간단하게 스테인레스 판으로 재밌게 공원을 만든 사례인 거죠. 이게 여기다 뭐 분수대를 할 거냐, 그거는 권하지 않죠. 어떻게 보면 여기는 지금 물가가 있습니다. 시내 물가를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스테인레스 판을 구부린 거죠. 구부린 거를 이렇게 해서 재밌게 언덕도 만들고 이렇게 간단하게 저렴하게 쉽게 만든 거죠. 그 다음에 이 스테인레스는 멀리서 보면 유리 거울 같아요. 거울 같죠. 근데 거울을 하기에는 유지관리가 어렵죠. 깨지는 경우도 있고 위험합니다. 그래서 스테인레스 유광을 하면 이렇게 거울의 효과가 납니다. 그래서 도시의 모습을 비춰주고 내 모습을 비춰주는 거죠. 그래서 이 곡선의 뭐 모양에 따라서 사람들이 모양들이 재밌게 보이겠죠. 우리 유령의 집 가보면 미러집 뭐 이렇게 보면 막 내 모양이 이상하게 나오잖아요. 뚱뚱해지고 얄렵하고 그런 것들도 가능한 거죠. 나름대로는 이렇게 시민들이 와서 놀기도 하고 쉴 수도 있고, 이 안에는 더 그림자가 집니다. 아이들이 여기 와서 놀기도 하고 뭐 그냥 지나가다가 뭐 뭐지 이거 이상한 게 있네, 거울인가? 뭐 이럴 수도 있죠. 사람들이 와서 놀고 그늘이 생기잖아요. 벽이 있으니까 이제 그늘이 생기니까 그늘에서 쉬었다 갈 수도 있죠. 어떻게 보면 파라솔을 할 거냐. 여기 보시면 뚜껑도 있는 데가 있습니다. 여기 부분은 비가 오는 날에 여기 뚜껑이 두 개가 있어요. 숨어도 되는 거죠. 그래서 아이들이 물놀이도 하고, 여기에 굳이 뭐 분수가 나올 정도는 필요 없다. 그냥 연못 정도. 그래서 뭐 연주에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피아노도 치고 사람들이 여기 방석 깔고 잔디에 앉아서 음악도 듣고. 모르겠어요. 이 음이 뭐 어떻게 반사되고 이건 모르겠습니다. 음향은 잘 모르겠고 어쨌든 나름대로 재밌는 스튜디오가 되는 겁니다. 아이들이 와서 뛰어놀고 여기 언덕에서 쉬었다 가고 대화도 하고 자전거도 세워놓고 그냥 쉽게 쉴 수 있는 재미있는 공간이 되는 겁니다. 여기 피아노 있는 거죠. 피아노도 치고 여기 언덕에 앉아서 쉬기도 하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공원에 이제 재미있는 이제 이벤트 공간을 어떻게 만들 거냐, 유지 관리는 또 어떻게 할 거냐, 항상 유지 관리를 생각해야 되는 거죠. 쉽게. 그래서 뭐 이런 거죠. 철판을 이렇게 구부려서 뭐 곡선이 있고 뭐 이렇게 반사돼서 보이고 뭐 이렇게 얼굴이 변형돼 보이고 뭐 이런 재미있는 공간을 만들었다. 그래서 오늘 재밌었어요. 나라가 칠레군요. 역시 집도 가성비에 짱 뭐 이런 거 좋아합니다. 칠레 디자인 1.7 편리성 가성비 좋았습니다. 활용도도 좋고 아이디어도 좋았습니다. 10점 만점에 8.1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